안녕하세요. 이번 주제는 간단한 덧셈과 뺄셈을 수행하는 계산기 만들기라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버튼을 누르면은 데이터를 입력하고 뭐 45라고 입력을 하고 78을 입력을 하면은 더하기 누르면은 45와 78이 계산이 된 값이 화면에 출력되는 간단한 계산기 만드는 앱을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즉 계산기 만들기를 주제 4와 주제 5와 주제 6에 가지고 계산기 만드는 것을 좀 더 진화해 보겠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 계산기 만들기. 자, 뭐 강의 목차는 우리 기본적으로 우리 간단한 개발 절차, 뭐 문제 이해하고 화면을 설계하고 코딩하고 테스트하고 배포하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죠? 우리 지난 시간에 한 기본적인 간단한 절차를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개발할 때 리소스가 필요하고 뭐 앱을 디벨롭을 할 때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가장 간단한 절차를 따라 가지고 한번 해볼 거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 기본적으로 문제를 이해한다라는 거고 화면을 설계하고 코딩하는 거. 우리 기본적으로 현재 지금 화면 설계, 여기 있는 화면 설계 코딩, 화면 설계 코딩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질 겁니다. 화면 설계와 코딩을 한다라는 겁니다. 화면 설계와 코딩을 주로. 그러면 이제 우리 테스트는 내가 폰에 들어가 가지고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배포하고, 배포는 APK 파일로 배포를 하고, 유지보수는 기능을 업그레이드 하는 이런 부분, 뭐 에러가 있는 것을 수정하는 부분, 뭐 이런 것들은 다음에 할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문제를 이해해 봅시다. 문제. 더하기하고 빼기를 수행하는 계산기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겁니다. 더하기하고 빼기를 수행하는 계산기인데, 더하기하고 빼기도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내가 텍스트 상자에 첫 번째 값을 입력을 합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47을 입력을 하고 두 번째 텍스트 상자에 뭐 82를 입력을 하고 나서 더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47하고 82가 더한 129가 화면에 출력되게 하자라는 겁니다. 그죠? 또는 빼기 버튼을 누르면은 47에서 82가 뺀 값이 출력되게 하자라는 겁니다. 그죠? 레이블에는 이제 제목 표시를 해보고 뭐 더하기 빼기 계산기라든지 계산기는 레이블을 붙이고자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죠? 내가 문제를 이해하지 않고는 절대 개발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문제를 이해하지 않고 절대 개발할 수 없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문제 이해 단계, 우리가 모르는 거는 절대 개발 불가능합니다. 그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우리가 화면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화면을 이제 러프하게 한번 내가 계산기를 표시하는 이런 라벨을 하나 붙여놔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정의할 때 이 라벨이라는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첫 번째 수가 나오고 두 번째 수가 나온다. 첫 번째 수는 텍스트가 이렇게 내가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두 번째 수도 텍스트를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더하기 버튼, 빼기 버튼을 누르면은 결과가 이렇게 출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화면을 설계할 때 이렇게 설계를 하는데 각 라벨들이 계산기 라벨, 뭐 첫 번째 수, 두 번째 수, 버튼, 버튼, 결과가 나오는데 이게 어떤 것들을 붙일 것인가를 생각을 해봐야 될 겁니다. 그죠? 어떤 것을 붙일 것인가, 즉 어떤 유저 인터페이스를 어떤 것을 붙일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될 겁니다. 그죠? 이번 주는 어떤 샘플하게 만들어 보는데 다음 주에는 유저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더 좀 깊숙하게 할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어떤 내용을 하느냐, 어떤 UI를 붙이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 이름을 한번 정할 겁니다. 그죠? 자, 프로젝트 이름은 여러분들이 꼭 알아놔야 됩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좀 스크래치하게 다르게 아직 일반적으로 많이 진화가 안 돼 가지고 알파벳이나 숫자나 underbar만 프로젝트 이름으로 가능합니다. 그죠? 첫 글자는 알파벳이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프로젝트 이름을 calc라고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죠? calc하고 확인을 누르면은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죠? 그럼 여기에 calc 해가지고 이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그죠? calc가 만들어지면서 화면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죠? 화면이 나타나고 이런 view가 나타나고 이 제일 처음에 사용자 인터페이스라는 게 나타납니다. 그죠? 이게 그 다음에 레이아웃이라는 게 여기 있습니다. 레이아웃이라는 게 있고 여기 사용자 인터페이스, 사용자 인터페이스에 각 레벨이 이렇게 있습니다. 각 레벨이 있다라는 거. 각 레벨, 요 속성을 요 놈을 누르면 해당되는 속성이 여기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죠? 자, 내가 첫 번째 씬, 현재 첫 번째 씬이라는 거고, 내가 한 component가 첫 번째 씬, 첫 번째 화면입니다. 그죠? 이 화면의 UI를 갖다 붙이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해당되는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drag and drop을 하면은 내 component가 여기에 만들어집니다. 그죠? 그런 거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요 구조. 자, 그 다음에 화면 레이아웃이라는 게 있는데 레이아웃은 수평으로 배치를 할 것인가. 이게 위젯들이 우리 이런 버튼들, 즉 user interface의 각 요소들을 이렇게 수평으로 배치할 것, 야, 이거는 수직으로 배치입니다. 그죠? 우리가 디폴트로는 수직입니다. 그죠? 수평으로 배치하는 건가? 이거 수평으로. 또 스크롤 가능하게 할 것인가? 평행식으로 할 것인가? 수직으로 할 것인가? 스크롤 가능한 수직으로 배치할 것인가? 이런 레이아웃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오늘은 뭐 간단한 수평 배치를 한번 해볼 겁니다. 그죠? 내가 여기에 덧셈하고 뺄셈을 이렇게 이렇게 수평으로 배치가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는 레이아웃, 이제 우리 이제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기본적으로 각 라벨들을 설명하는 거고 레이아웃은 각 라벨들을 배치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화면 설계를 위해서, 첫 번째 화면 설계를 하기 위해서 제일 처음에 이제 레이블, 내가 계산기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레이블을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죠? 내 프로젝트 이름을 표시하는 걸 레이블, 레이블. 그럼 텍스트 박스가 두 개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첫 번째 수, 두 번째 수가 나오는 거. 그 다음 버튼이 있는데 더하기 버튼하고 빼기 버튼으로 만들어질 거다라는 겁니다. 그죠? 더하기 버튼하고 빼기 버튼, 이해되죠? 그죠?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여기에 화면에 설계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user interface에서 여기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사실은 라벨을 이렇게 가져왔고, 자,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텍스트를 갖고 왔고 또 텍스트를 갖고 왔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닫고 여기 레이아웃을 하면은 수평 레이아웃을 클릭하면은 요런 게 하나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죠? 자, 이거는 지난 시간에 했기 때문에 제가 화면 보여주는 거는 여기 레이아웃에서 수평 레이아웃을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버튼을 갖고 오고 또 user interface 가서 버튼을 갖고 오고 버튼을 갖고 오면은 내가 drag and drop 해서 user interface하고 레이아웃을 가지고 왔는데 이 레이아웃 안에는 이제 뭐가 들어갈 것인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각 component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죠? component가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화면 설계 2에 결국은 레이블에 사람 이름, 아니, 우리가 그 계산기 이름을 써야 되는 것들이 있고, 텍스트 박스에서 첫 번째, 두 번째고, 버튼은 더하기하고 빼기 버튼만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텍스트 박스에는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결과가 표시하는 겁니다. 그죠? 자, 이게 user interface에 기본적으로 내가 원하는 앱의 user interface의 각 그 항목들이 될 겁니다. 그죠? 이 항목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죠? 이 항목에 따라 가지고 요 레이아웃을 하나 더 여기서 추가를 했는데 이게 결국은 라벨이 되고 텍스트 1이 되고 텍스트 2가 되고 요거는 수평 레이아웃이 되고 버튼 1이 되고 버튼 2가 되고 텍스트 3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는 화면 설계를 해봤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뭐 레이아웃을 이제 이리 잡아 익혔다라는 겁니다. 그죠? 레이아웃을 버튼에 더하기하고 빼기를 레이아웃 안에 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지금 아까 더하기하고 빼기가 여기 레이아웃 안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죠? 여기 있는 것들 레이아웃 안으로 이렇게 잡아 넣으면은 수평 레이아웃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죠? 레이아웃 안으로 들어가는 거 화면을. 자, 그러면은 이제 이름을 우리 기본적으로 구조를 만들었으면 이제 그 레이블 이름 붙이기를 할 건데 그 이름에다가 이제 계산기라고 이름을 붙이겠다라는 겁니다. 그죠? 계산기라고 붙이면은 자, 레이블 1에 이 속성에 클릭해 보면은 여기에 텍스트에 계산기를 입력하면은 이 라벨이 계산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이 배경색은 없습니다. 그죠? 배경 색깔도 여기 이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 계산기 안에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색깔을 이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글꼴을 굵게 할 수도 있고, 이탤릭체로도 할 수 있고, 폰트 크기를 서로 달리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폰트 3를 크게 달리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높이는 자동이고 너비도 자동. 여기에 높이하고 너비하고 마음대로 할 수 있고, 텍스트 정렬은 왼쪽으로 했는데 클릭을 하면은 오늘 가운데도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 레벨에 대한 속성들, 이 속성들을 하나씩 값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그죠? 레벨에 대한 속성. 자, 그러니까 첫 번째는 자, 이런 걸 레이아웃을 이렇게 정하고 나서 이 레벨에 대한 속성을 하나 둘 자세히 정의해 주면은 조금 더 정교하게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죠? 정교하게 프로그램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버튼 이름을 한번 변경해 보자. 여기에 버튼 1의 텍스트, 버튼 2의 텍스트 이런 식이 되어 있는데 여기 더하기라고 하고 더하기를 만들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 버튼 1을 여기 클릭을 해 가지고 여기에 텍스트 안에 더하기를 입력을 하면 여기 더하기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죠? 더하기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죠? 이 버튼의 다양한 속성들을 여러분들이 바꾸면서 색깔도 바꿀 수도 있고 크기도 바꿀 수도 있고 뭐 폰트도 바꿀 수도 있고 여기 정렬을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이름을, 이 버튼에 대한 텍스트에 대한 이름을 바꾸기 위해서 이놈을 더하기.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빼기는 더 쉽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똑같이, 그죠? 빼기를 하면은 여기 빼기에 클릭을 해가지고, 즉 빼기라고 쓰지 않았지만 버튼 2입니다. 그죠? 버튼 2를 클릭을 해가지고 여기 텍스트에 들어가는 자리에다가 빼기라고 입력을 하면은 이렇게 빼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여기 계산기가 나왔고 텍스트 1의 텍스트, 텍스트 2의 텍스트, 자, 더하기, 빼기, 그럼 텍스트 3가 됩니다. 그죠? 자, 텍스트 3를 비활성화를 시켜 놔는다고 가정하면은 텍스트 3에다가 클릭을 하고 나서 여기 활성화 자체를 지금 디폴트로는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이 놈을 한번 클릭하면은 활성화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활성화가 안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속성을 여기 있는 속성들을 나름대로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속성을 새로 쭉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죠? 생각하는 속성을 한번 바꿔보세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완료가 되면, 레이아웃도 완료를 했으면은, 그 다음에는 뭐를 합니까? 코딩을 하는 겁니다. 그죠? 코딩. 자, 우리 더하기라는 거를 먼저 수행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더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내가 App Inventor는 기본적으로 뭡니까? Drag and drop, 즉 event driven 방법이라 했습니다. 그죠? 이벤트, 즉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게 버튼 1을 클릭했을 때 실행되는 걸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그죠? 버튼 1을 클릭했을 때 뭐가 실행이 됩니까? 사실은 텍스트 박스 3, 제일 아래에 있는 텍스트 박스 3는 위에 있는 텍스트 박스 1 값에다가 텍스트 박스 2 값을 더한 것을 지정해 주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지정하기에 가가지고 텍스트 박스 3에 있는 텍스트 값으로 텍스트 박스 1에 있는 텍스트 더하기 텍스트 박스 2에 있는 텍스트를 이렇게 더하기를 수행하는 겁니다. 그죠? 더하기를 이렇게 수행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이게 기본적으로 블럭 기반 언어라고 했습니다. 그죠? 블럭 기반 언어와 이벤트, 블럭과 이벤트가 동시에 된다라는 것은 우리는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더하기 버튼을 클릭하면은 이거가 수행해라. 즉, 텍스트 박스 3에 있는 텍스트에다가, 즉 텍스트 박스 3에 있는 텍스트에다가 텍스트 박스 1에 있는 텍스트하고 텍스트 박스 2에 있는 텍스트를 더하기를 해서 이어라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텍스트 박스 3에 있는 텍스트 값으로 텍스트 박스 1에 있는 텍스트 더하기 텍스트 박스 2로 이렇게 클릭할 때 실행되게끔.
이렇게 서로 연결해 보면은 코딩이 완성이 된 겁니다. 그죠? 코딩이 완성이 된 겁니다. 그죠? 자, 그럼 빼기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똑같이 이 버튼 2를 눌렀을 때 이제 빼기가 수행되는 겁니다. 그죠? 그럼 텍스트 박스 3에 있는 텍스트 값에는 텍스트 박스 1에 있는 텍스트 박스 빼기 텍스트 박스 2에 있는 텍스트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빼기를 수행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버튼 2가 눌려질 때는 요 놈을 동작하고 버튼 1을 눌려질 때는 이거를 이 동작을 하면은 코딩이 완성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코딩 완성되고 나서 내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에뮬레이터를 테스트합니다. 그죠? 여기에 연결하기에 에뮬레이터를 연결하면은 에뮬레이터에 연결하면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 그죠? 우리 지난 시간에 에뮬레이터를 다 설치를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한참 이런 걸 나타나고 나서 한참 기다립니다. 그죠? 한참 기다리고 나면은 나중에 요는 에뮬레이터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죠? 자, 이 에뮬레이터의 계산기가 되고 텍스트 박스 1에 있는 힌트, 여기 텍스트 박스 2에 있는 텍스트, 여기 예를 들어서 텍스트를 입력하는 겁니다. 그죠? 더하기를 누르면은 이 두 개의 값을 더해 가지고 여기에 출력한다라는 겁니다. 그죠? 빼기를 누르면 이 두 개의 값을 이어 가지고 빼기를 누르면 여기가 출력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 과정을 여기서 내가 23을 입력하고 45를 입력해 가지고 여기 더하기를 클릭하면은 어떻게 예, 더하기를 클릭하면 여기 68, 더하기를 요놈을 클릭하면 68이 되고 여기서 빼기를 클릭하면은 23 빼기 45로 한 22가 여기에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에뮬레이터를 가지고 내가 마음대로 테스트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에뮬레이터를 가지고. 자, 그 다음 스마트폰에서 하려고 하면은 뭡니까? App Inventor Companion을 사용합니다. 그죠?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했다든지 뭐 MIT App Inventor 2의 Companion이라는 이런 아이콘이 있으면 그 놈을 클릭을 하면은 여기 내가 항상 QR 코드를 한다든지 Connect Code, 여기서 AI Companion을 누르면은 이런 QR 코드가 뜹니다. 그죠? 이 QR 코드를 가지고 스마트폰에서 스캔을 직접 해도 되고 또는 요 코드 값을 입력해도 수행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에서 테스트도 할 수도 있고 에뮬레이터에서도 테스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테스트가 완성되고 나서는 자, 배포하기를 합니다. 그죠? APK 파일을 만들어다라는 거. 스마트폰으로 직접 할 수도 있고 PC에 저장하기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스마트폰에 직접 할 수도 있고 PC에 저장하기도. 자, 여기서 이제 여기 만든 것들을 여기 이제 build 합니다. 그죠? Build. 아까는 이제 연결하기는 테스트 하는 거고, build 하기는 이제 완성되면 배포판을 만드는 겁니다. 그죠? 배포판을 만들기 위해서 스마트폰에 직접 APK가 만들어져 가지고 스마트폰으로 스캔을 하면은 이 파일이 내 스마트폰 안으로 자동적으로 들어간다라는 겁니다.